제사십육 회 백상예술대상 티비 부문 남자 신인 연기상은 선덕여왕의 김남길 씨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엠비씨 특별기획 드라마 선덕여왕에서 열연한 김남길 씨는요, 거칠면서도 순정적인 비담의 모습을 매력적으로 소화해내며 시청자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겨 오늘 남자 신인 연기상을 수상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리겠습니다. 자, 소감 좀 들어볼게요.
네.
어, 우선은 아, 우선 이승기 팬분들한테 죄송하고요. 예. 아까 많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예. 어, 선덕 여왕이라는 어, 작품을 하면서 비담이라는 인물을 어, 연기를 하면서 비담이라는 인물이 저한테 정말 많은 것들을 갖다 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 뭔가를 가지거나 준비가 돼 있지 않았는데 음, 저한테 이렇게 너무 많은 걸 가져다 준 어, 비담에게 감사드리고, 그리고 비담을 만날 수 있게 음, 좋은 자리 만들어주신 또 박상현, 김영현 작가님, 박홍균, 김근홍 감독님, 선덕여왕 저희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 감사드리고, 음, 제가 연기를 하면서 어떠한 상황 흔들리지 않을 수 있도록 제 안에서 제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저한테 큰 힘이 돼준 저희 가족 여러분, 또 저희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 우리 김남길 씨.
네, 축하드립니다. 계속해서 티비 부문 여